이 길이 B가 1대 A라며. 그냥 1A로 놓을게. 그냥 1대 A. 그러면 이 길이는 뭐지?
A
A 제곱이잖아. 이렇게.
네.
어?
그거까지는 했어요.
그걸 모르는 사람 누가 있냐고. 이 넓이가 얼만데?
네?
PAB.
4요.
그럼 이 넓이는?
4A.
다 했네, 4A. 이 넓이는 얼만데?
16.
이 넓이는?
A분의 16.
그거 됐잖아. 그럼 A분의 16. 밑변이 1대 A니까 네모대 16이니까 A분의 16. 그럼 S1 더하기 S2는?
4A 더하기 A분의 16.
그러니까 이게 우리 단원에서 해야 되는 일인데 최대 최소 곱이 일정.
네.
그 최소값 구하라잖아. 곱한 게 얼마야? 일정하니까 산술 기하 평균을 쓰면 끝나는 거를
곱한 게 일정하다는 게 뭔 말이에요?
둘이 곱하면 얼만데?
네.
아직 내 기분 나쁘네.
64?
야, 이 우리 하는데 임마 이걸 하는 거잖아. 양수고 이게 일정하면 A 더하기 B는 2배.
그렇죠? 네.
우리 이거 하는 일인데. 그래서 2루트 이거니까 뭐야? 2루트 4 곱하기 16 하니까 2 곱하기 2 4인가?
64. 네.
16.
네.
그래서 최소는 16. 맞지? 이래가 애들 틀렸잖아.
아,
그러니까 애들이 그 과거 1학년 애들이 바보가 아니라니까. 항상 하다가 허점이 나지. 니 16 해가 답 16 해가.
네, 4, 5죠.
그러니까 등호 성립은
A가 2일 때.
4a가 a분의 16, a제곱이 4일 때, a가 2일 때 성립한다. 2일 때 16이에요. 이렇게.
네.
와, 이게 이 표현이 안 돼가 그런데 이거 산술기하 쓰는 게 계속 앞에 다 있었는데. 됐나? 물론 이건 4로 묶어내가 해도 되고 이래 해도 되고 전혀 지장 없어. 이거 정말 중요하다니까. 중요하다니까. 과고로 가든 청고로 가든 일반고로 가든 고3이나 뭐야 다 해야 한다.